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후왕조의 죄악과 엘리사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서 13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몸 안에 병이 생겨서 밖으로 증상이 드러날 때쯤 되면 외부에 약만 바른다고 해서 낫지 않습니다. 몸 안에 있는 병을 찾아내서 고쳐야 하는 것이죠. 수술이 필요하면 수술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에 이상이 생기면 많은 이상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겉으로 나타나는 현상만 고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바른 신앙으로 돌아가야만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처음 시작될 때부터 신앙적으로 잘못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북이스라엘 초대왕인 여로보암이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북이스라엘 왕들이 계속해서 진리에서 이탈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오라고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타일로도 보시고 또 이방 나라들을 들어서 치기도 하셨지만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그 북이스라엘 오모리 왕조가 망하는 것을 살펴봤는데요. 여기 북이스라엘 왕조 도표를 한번 보십시오. 주보에도 있으니까 그 남북 왕조 도표 오려서 성경책에 끼워 놓으시고 열왕기 상하서 같은 역사서를 볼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북이스라엘 왕조 도표를 보시면 오모리, 아합, 아하시야, 요람으로 이어지는 이 오모리 왕조가 계속해서 범죄하고 또 엘리야, 엘리사 같은 그런 능력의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이 오모리 왕조에게 보내셔서 온갖 놀라운 이적들을 보여주셨지만 이 오모리 왕조가 진리 앞에서 끝까지 반응하지 않고 전혀 깨달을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할 수 없이 이제 예후를 통해서 그 예후가 쿠데타를 일으키게 하셔서 이 오모리 왕조를 심판하셨습니다. 이후에 이제 예후 왕조가 5대를 걸쳐서 왕위를 이어갔지만 이 예후 왕조도 오모리 왕조처럼 여전히 악을 행했습니다. 예후, 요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스가랴 이 5명의 왕들 역시 앞에 오모리 왕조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이 예후 왕조를 오모리 왕조와 똑같이 심판하시는데요. 그 심판 방법이 다른 것이 아니라 아람 군대를 일으키셔서 북이스라엘을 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열왕기하서 13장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23년에 예후의 아들 요아스, 요아스는 북이스라엘 제11대 왕입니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북이스라엘 11대 왕이 되어 17년간 다스리며, 역사서에 이스라엘이라고 나오는 것은 북이스라엘로 보시면 되고요. 유다는 남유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된 상태입니다. 자, 2절입니다. 자, 줄을 치겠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죠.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이 열왕기서를 살펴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이 말씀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여로보암은 북왕국의 제1대 왕이죠. 그런데 1대 왕 여로보암이 금송아지 우상을 섬긴 것이 북이스라엘을 어렵게 만드는 잘못된 전통으로 자리 잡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잘못된 교회 전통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와서 그것을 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 여로보암의 죄가 계속 이어지면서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어렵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왕들이 이 금송아지 우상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바른 신앙으로 돌아가려면 그들이 남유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에 제사를 드리려고 갔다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봐 이 북이스라엘 왕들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백성들을 잃어버릴까봐 두려웠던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 중심의 바른 신앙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많은 손해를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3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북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자, 하나님께서 아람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이러한 잘못된 신앙으로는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자 아람왕 하사엘과 <clears throat> 그의 아들 벤하닷에게 많은 핍박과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이 징계의 목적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해서 복을 얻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죄를 깨닫게 해서 하나님의 자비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징계를 겸손하게 받으면 그 징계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긍휼과 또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4절 말씀 보십시오. 아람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결국 고난이 닥쳐오자 그 북이스라엘 여호아스 왕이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를 하였고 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자, 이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죄를 짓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에게 은혜와 사랑을 계속 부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6절을 보시면 이 여호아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여전히 죄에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자, 6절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자, 그래서 첫 번째 죄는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죄에서 떠나야 함에도 계속해서 그 죄 가운데 머물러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죄를 떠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따라 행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자, 진작에 없애야 할 아세라 목상을 그냥 그대로 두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잘라낼 것들은 단호하게 잘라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접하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러한 것들을 따라 여전히 행하고 있고 가증한 우상들을 나의 삶 가운데 그대로 둔다면 이것은 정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도 떠나지 아니하고 여전히 따라 행하며 그냥 두고 있는 죄악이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다시 한번 냉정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결코 형통할 수가 없습니다. 2024년도 새해에는 이러한 죄악들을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진리 가운데 행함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려야 합니다. 자, 7절 말씀 보십시오. 아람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와 은혜에 합당하게 살지 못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행하니까 결국에는 멸절당하게 되는 것이고요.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고 또 맛을 잃은 소금처럼 짓밟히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자, 8절 말씀 보십시오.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자, 이제 10절에서 21절은 예후왕조의 세 번째 왕인 요아스의 통치와 또 엘리사의 마지막 사역을 보도해주고 있습니다. 요아스는 북이스라엘 왕들처럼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그의 부친인 요아스가 아람에게 시달렸던 것과는 달리 남유다 아마샤와의 전쟁에서 승리도 거두었고요. 또 아람왕 벤하닷을 세 번이나 무찌르게 됩니다. 요아스가 잘못된 전통을 따르긴 하였지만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공경하였고 그 엘리사에게 겸손하게 자문을 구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10절 말씀 보십시오. 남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37년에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북이스라엘 제12대 왕이 되어 16년간 다스리며, 자, 여기 보시면 남유다 왕도 요아스, 북이스라엘 왕도 요아스죠. 그래서 이런 성경책을 읽으면요 많이 헷갈립니다. 남북왕 이름이 모두 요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열왕들의 도표를 보시면서 성경을 봐야지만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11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이 북이스라엘 12대 왕 요아스도 여전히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죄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전통이 되어버린 그릇된 종교 행위에서 벗어나는 것이 이토록 어렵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12절은 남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내용이 나오는데요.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남유다 왕 아마샤와 싸운 내용은 그 뒤에 열왕기 하서 14장 8절에서 14절에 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사실 이 요아스가 잘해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아니고요. 남유다 왕 아마샤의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에 이 요아스가 대신 승리한 것입니다. 자, 13절 말씀 보십시오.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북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 이 여로보암은 이제 여로보암 2세라고 부릅니다. 그 북이스라엘 초대 왕이 여로보암이었기 때문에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여로보암 2세라고 부릅니다. 자, 여로보암 2세가 그 자리에 앉으니라.
자, 이제 14절 이하는 엘리사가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현재 엘리사가 나이가 몇 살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열왕기상 19장 19절에서 엘리사가 엘리야를 처음 만났을 때 그때 이제 엘리사의 나이가 한 20세 이상으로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60여 년이 흘렀고요. 그래서 이제 엘리사의 나이를 추정해 보면 최소 80세 이상, 최소 80세 이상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14절 말씀 보십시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그래서 이제 엘리사는 놀라운 이적을 일으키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기도 했던 능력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지만 이제 엘리사가 노환으로 죽을 병에 걸리게 됩니다. 자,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그래도 이 요아스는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습니다. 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자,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은 이스라엘의 힘이라는 뜻이죠. 정말 이 엘리사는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북이스라엘을 60여 년간 지켜온 힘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군사력이 아무리 막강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반드시 승리를 가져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엘리사 같은 참된 하나님의 종이 있다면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고 성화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게 된다면 주사랑교회의 막강한 병거와 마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15절 말씀 보십시오. 엘리사가 그 요아스 왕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자, 이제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었기 때문에 요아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 활과 화살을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 이 동쪽 창은 아람 방향입니다. 아람 방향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다 하니라. 자, 엘리사가 지금 죽을 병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북이스라엘에게 기회를 주시는데요. 자, 그래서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해줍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은 아람 족속에게 너무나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아람의 저주를 끊어내려면 이 요아스 왕이 더욱 충성된 자세로 이 엘리사의 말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자, 18절 말씀 보십시오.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어소서. 곧 집어매 엘리사가 또 북이스라엘 요아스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자, 앞에서 엘리사가 이 화살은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라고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아스는 여호와의 구원을 상징하는 이 화살을 될 수 있는 한 많이 쳐야 했습니다. 하지만 요아스는 화살로 땅을 세 번 치고 말았습니다. 요아스는 엘리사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형식적으로만 순종하였음을 보여주는 대목인 것입니다. 자, 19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왜 이렇게 믿음 없이 세 번만 치고 말았습니까? 자, 여러분 지금 엘리사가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까? 이 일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를 내는 것입니다. 자, 계속 보십시오. 그리하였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다 하니라. 요아스 왕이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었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병문안을 왔을 때 이제 엘리사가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요아스 왕이 그래도 제정신이 들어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면서 이 요아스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 정신을 좀 차리는 것을 보고는 엘리사가 또 기대를 한 겁니다. 이 요아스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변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기회를 제공하게 되는데요. 이 요아스가 믿음이 부족해서 세 번만 땅을 치게 되자 너무나 안타까운 나머지 이렇게 화를 내고 말았던 겁니다. 자, 엘리사가 분명히 17절에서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라고 말을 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아스 왕이 이렇게 소극적으로 땅을 세 번 치고 말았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오늘날 엘리사 같은 참 하나님의 종이 우리에게 이러한 요구를 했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우리가 과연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을까요? 성경의 여러 인물들 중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에 가장 적극적으로 행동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입니다. 우리 이 시간 베드로 이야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드로와 예수님의 첫 만남을 보면요, 이 베드로의 성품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는 그물을 던져도 일반 어부들하고는 좀 다르게 던집니다. 어떻게 던집니까? 던지고 또 던지고 안 잡혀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물을 던집니다. 심지어 날이 새도록 던지고는 이제 아침이 되자 그물을 다 씻어서 정리하고 집에 가서 쉬려고 했습니다. 그때 이제 자신보다 나이가 적은 한 범상치 않은 젊은 선지자가 이 베드로에게 다가와서 베드로의 배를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잘 모를 때입니다.
그 범상치 않아 보이는 예수님이 베드로의 배 위에서 이제 몰려든 백성들에게 설교를 한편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베드로에게 이야기하기를 시몬아, 깊은 데로 가서 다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이 베드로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96쪽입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자, 현재 이 베드로는 전문 어부 출신이죠. 예수님은 고기잡이에 대해 전혀 모르는 목수 출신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보다 나이가 어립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너무 많이 몰려오니까 이 베드로의 배를 빌려서 잠시 호수에 띄워놓고요. 예수님은 그 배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한편 하신 후에 이 밤이 새도록 수고한 베드로에게 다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져봤지만 고기도 잡지 못했고요. 그렇게 되었는데 또 던져보라는 겁니다. 자, 이때 우리 같으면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솔직히 다시 그물을 던지러 갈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이 무엇이간데 그물을 던지라고 하느냐? 그래도 나는 업으로 잔뼈가 굵은 사람인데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자, 여러분, 이 베드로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기 때문에 정말 손가락 까딱할 힘도 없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6절 말씀 보십시오. 그렇게 하니, 그렇게 순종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오늘날 성도님들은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힌 물고기만 봅니다. 그 전에 이 베드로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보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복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사실 이 베드로는 어떤 탁월한 능력 같은 것은 전혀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수제자가 된 것이죠. 이 베드로가 비록 부족한 부분이 많았지만 수제자로 쓰임받게 되었는데 이 베드로에게 과연 어떤 강점이 있었습니까? 자, 여러분, 이 베드로가 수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이 베드로에게 순수하고 확실한 충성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물을 던지고 또 던지고 밤새도록 던지고 손가락 까딱할 힘이 없을 정도로 던지고 이제 날이 새자 그물을 다 씻어서 정리를 다 해놓았지만 예수님이 배를 빌려달라고 하자 거절하지 않고 배도 빌려주고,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로 그물을 던지는 이런 순수하고 확실한 이 베드로의 모습에 하나님께서 큰 점수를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들어서실 때 어떤 부분을 가지고 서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학벌입니까? 여러분들의 언변입니까? 아니면 탁월한 리더십입니까? 아닙니다. 단순하고 확실하게 순종하는 그 모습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현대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생각이 너무 복잡합니다. 행동은 어떻게 합니까? 애매모호하게 행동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생각이 복잡합니까? 왜 행동을 확실하게 하지 못하고 애매모호하게 합니까? 다가오는 미래는 확실하게 행동해야만 진리 가운데 자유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생각이 복잡하고 진리를 알고 있음에도 우유부단하게 행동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피곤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사랑교회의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대로 어떻게 하면 단순하게 살아갈까? 여기에 우리의 에너지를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베드로의 장점을 나의 장점으로 만들어가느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숙제인 것입니다. 자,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살펴보면요. 우리 예수님이 어린아이들을 많이 좋아하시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8장 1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9쪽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자, 제자들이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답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자, 여러분, 우리가 돌이켜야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돌이켜야 합니다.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여러분, 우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고 생각을 굴리고 움켜쥐고 계산하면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염려 때문에 결국 진리가 말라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어린아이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입니까? 역시 생각이 단순하고 행동이 확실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이들은요, 단순하고 순수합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행동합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것은 역시 욕심이 없고 생각이 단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신앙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면 욕심을 좀 내려놓고 마음과 생각을 좀 더 순수하고 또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온전히 순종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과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자, 하지만 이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 왕이요, 이러한 부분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자, 다시 열왕기하서 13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열왕기하서 13장 20절 말씀 보십시오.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이제 엘리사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바뀌면 이제 봄이 되었죠. 이스라엘은요, 봄이 추수철입니다. 밀을 추수하는 추수철이 되자 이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약해졌는지 그 밀을 노락하기 위해서 이제 모압 도적대들이 그 북이스라엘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래서 이제 미처 장사를 끝내지 못하고요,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자, 이미 죽은 사람을 이제 무덤에 급하게 넣었는데요. 그곳은 엘리사의 무덤이었고 죽은 사람이 그 엘리사의 뼈에 닿자 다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엘리사나 엘리야의 능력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자유자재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사람들이 그만큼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미 죽은 엘리사의 뼈에 죽은 사람이 닿으니까요, 다시 살아난 이 기적은 죽은 선지자의 뼈도 이 정도 놀라운 능력이 있는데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은 능치 못할 것이 없다. 그러한 뜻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놀라운 이적을 통해 무지하고 교만한 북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에게 엘리사가 하나님의 진정한 종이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표적은 엘리사의 한결같은 사역과 한결같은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22절에서 25절은 엘리사 사후 요아스 왕이 엘리사의 예언대로 아람왕 하사엘에게 세 번의 승리를 거둠으로써 예후와 요아스 시대에 잃어버렸던 그 북이스라엘 영토를 다시 회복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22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아스 왕의 시대에 아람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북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절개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악을 계속 행하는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시며 또 멸하기를 절개하지 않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연약한 자들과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사랑으로 잘 돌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망하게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24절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아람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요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자, 이렇게 해서 엘리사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가 되면서 북이스라엘 요아스가 아람을 세 번 쳐서 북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엘리사의 시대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엘리사는 참 대단한 하나님의 선지자였죠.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외쳤지만 그 시대 사람들이 끝내 엘리사의 말을 듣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돌이키는 사람 하나 없이 노선지자 엘리사가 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이 엘리사의 스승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산채로 승천하는 모습을 직접 봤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늘나라에 대한 개념이 지금처럼 명확하지는 않았지만 엘리사는 자신의 스승인 엘리야가 산채로 하늘나라로 승천하는 그런 모습을 직접 봤기 때문에 이 엘리사 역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 엘리사의 죽음이 서글픈 죽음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이 엘리사가 기쁨 가운데 죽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연대기 순으로 이제 성경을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제 다음에는 요나서를 볼 차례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요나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죄에서 떠나지 않고 세상을 따라 행하고 가증한 것들을 그냥 두고 있다면 이제는 과감하게 잘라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같이 순수하고 단순하고 충성되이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소극적인 자세로 형식적으로 순종하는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적극적으로 온전히 순종하여서 2024년도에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